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현아입니다.
헬로트레킹의 정우. 오늘은 저희가 덕유산 코스 정리를 준비해 봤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등산을 했던 5가지 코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덕유산이 왜 덕유산인지 아세요?
덕이 많은 산?
<laughs> 너무 쉬웠나요?
아쉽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덕이 많고 너그러운 모산이라고 해서 덕유산이라고 붙여졌다고 합니다. 덕유산은 백두대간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고요. 1975년도에 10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덕유산은 크게 북덕유산과 남덕유산으로 나뉘는데요. 덕유산 최고봉은 향적봉으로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이죠.
덕유산은 눈꽃 산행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특히 곤돌라가 있어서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맞아요. 지난 겨울에도 저희가 3번이나 갔었죠.
맞아요.
<laughs> 그러면 한번 덕유산 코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할까요?
가보시죠.
가시죠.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코스는 설천봉에서 백암봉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사실 곤돌라를 이용하면서 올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짧은 거리 동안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코스예요.
맞습니다. 특히 곤돌라를 타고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가족들이랑 오기에도 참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코스는 단연 덕유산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것들을 다 볼 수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덕유평전을 볼 수 있죠.
맞아요.
네.
덕유평전에 가기 전에 이제 중봉에서 바라보는 view도 굉장히 멋있고요. 체력이 조금 더 되셔가지고 백암봉까지 가신다면 더 멋있는 또 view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 코스에서 저는 뭐 덕유평전까지만 갔다 와도 되고, 아니면 중봉까지만 갔다 와도 되고, 아니면 체력이 좀 더 되신다고 하면 백암봉까지 갔다 와도 돼요. 그래서 좀 선택의 범위가 굉장히 넓은 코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덕유평전에서 그 양쪽이 다 트여 있잖아요.
맞아요.
굉장히 깨끗하고 시원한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단연 최고의 장소죠.
맞아요.
<laughs>
그리고 우선 코스가 굉장히 순하고 쉽습니다.
맞아요.
다만 이제 초반에 설천봉에서 향적봉 올라가는 계단길이 뭐 처음 등산을 하시는 분들에겐 조금 힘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봉에서 이제 백암봉으로 한번 내려가서 덕유평전을 타야 되는데 그냥 돌아올 때 다시 중봉으로 올라가야 되죠. 그때 약간 힘들 수 있습니다.
그치만 다행히도 데크로 잘 되어 있어서 많이 위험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코스는 초보자분들이 산행의 맛을 충분히 느낄 수 있고, 겨울에는 또 눈꽃 산행으로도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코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코스가 인기가 있는 것만큼 겨울에는 곤돌라 예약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맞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네, 그래서 특히 주말 같은 경우에는 몇 주 전부터 예약을 하셔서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코스는 이제 남덕유산 코스입니다. 남덕유산 코스는 영각탐방지원센터부터 해서 남덕유산 정상까지 올라가서 원점 회귀를 하는 코스예요. 아마 덕유산을 생각하면 가장 보편적으로 또 많이 가는 코스 중에 하나죠.
남덕유산을 올라간 초반에는 굉장히 무난하고 시원한 계곡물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정상 도착하기 1km 전에 계단이 어마어마합니다.
맞아요.
경사도 높고 그 길이도 장난 아니에요. 저희가 최근에 그 영구종주를 했을 때 올라갔던 걸 기억하시죠? 그 한밤중에 올라가는데도 정말 끝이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남덕유산 같은 경우는 암산이다 보니까 돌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정상 부분에서는 계단이 암봉들 사이사이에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데 그 모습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맞아요. 멋있어요.
그래서 남덕유산에 딱 도착했을 때 올라왔던 길을 바라봐도 굉장히 멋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봉이죠. 60령에서 원래 넘어오는 서봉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앞으로는 삿갓봉과 무룡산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날씨가 좋은 날에는 이제 향적봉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맞아요. 사방에 탁 트여 있어서 여기도 정말 아름다운 정상이죠.
맞아요. 세 번째 코스는 황전마을에서 설천봉까지 가는 코스예요. 이 코스는 이제 체력이 조금 붙으신 분들, 그래서 약간 중급자 정도 되는 분들이 가시면 참 좋은 코스인데요.
저는 이 코스를 영구종주나 육구종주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사실상 여기는 이제 삿갓재 대피소부터 설천봉까지 그 핵심 구간을 다 볼 수가 있는 코스잖아요.
맞아요.
코스 길이는 조금 긴 편이긴 한데 그래도 그 능선길을 따라 볼 수 있는 코스라서 볼 게 정말 많아서 한 번쯤 도전해 보시고 그 다음에 괜찮다, 할만하다 <laughs> 싶으시면 영구종주나 육구종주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삿갓재 이후부터는 길이 굉장히 좀 유연해져요. 특히 무룡산 이후부터는 완전히 육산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속도를 굉장히 빨리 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길이 평탄해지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가면서 볼 수 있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룡산 올라가기 전에 펼쳐지는 view랑 덕유평전도 지나가죠. 굉장히 알찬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황전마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삿갓재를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곳이 바로 황전마을입니다.
맞아요.
황전마을에서 삿갓재까지는 편도 3.4km 정도 걸리는데요. 초반에는 무난하게 되어 있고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경사도가 조금 있었어요.
맞아요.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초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삿갓재까지만 올라가면 크게 힘든 구간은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유연한 능선길을 따라 설천봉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종주를 준비하기 전에 한번 경험해 보면 좋은 코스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코스가 좋은 이유가 대피소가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삿갓재 대피소와 향적봉 대피소가 있어서 화장실을 이용하거나 식수를 구하거나 아니면 편의시설을 이용하거나 음식을 구하기도 좋죠.
맞아요. 그리고 여긴 동업령에 가면은 대피소가 한 개 더 있죠. 안전 쉼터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희는 매번 지나갈 때마다 저기 이용하는 날이 오긴 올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이번에 제대로 이용했죠.
이번에 제대로 저희의 진짜 <laughs> 보호막이 돼주었던, 너무너무 고마운 곳이죠.
<laughs> 네, 폭우가 와서 저희는 그쪽에서 이제 대피를 해가지고 30분 정도 비를 피했었는데 정말 이런 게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덕유산에 좀 장거리 종주를 준비하기 전에 이 코스를 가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쉼터도 많고 보여주는 view도 많고 능선도 부드럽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코스는 영구 종주입니다. 아마 덕유산 종주 중에서 그래도 많이 알려진 종주 중에 하나인데 영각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서 구천동까지 가는 코스예요. 그래서 상당히 좀 길긴 합니다.
길죠.
저희가 두 번째 코스에서 설명했던 남덕유산 코스, 그리고 황전마을에서 설천봉으로 가는 코스, 이 두 가지를 혼합시켜 놓은 코스라고 보시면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암산과 육산을 동시에 맛볼 수 있는 그런 코스예요.
그리고 남덕유산에서 삿갓재 대피소를 갈 때 월성재를 한번 찍고 올라가야 돼요.
그쵸.
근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 버거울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월성재 코스 부근이 돌이 굉장히 많았어요.
맞아요.
그래가 좀 미끄럽기도 하고, 그리고 한번 내려왔다가 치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체력이 소모되는 곳이죠.
맞아요. 그래서 이 영구종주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삿갓재 대피소까지만 체력 안배를 잘 해서 가시기만 하면 사실 그 이후 구간은 뭐 순탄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구천동으로 원래 하산을 해야 되는데 체력적으로 조금 버겁거나 힘들다고 하시면 곤돌라를 타고 내려가셔도 됩니다.
네, 영설종주네요.
영설 정도로 해도 돼요.
<laughs> 네.
반대로 타는 것도 좀 추천드려요. 그래서 설천봉으로 곤돌라 타고 올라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영각사로 진행을 하신다고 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오르막이 거의 없네요.
월성재에서 남덕유산 올라가는 거 제외하고는 거의 오르막길이 없습니다.
괜찮네요.
그래서 코스를 한번 좀 눈으로 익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영구종주를 계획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죠.
<laughs> 네. 아무래도 한 번 왔던 곳을 또 가게 되면은 내가 이제 지리를 알고 있다 보니까 조금 심리적인 부담이 덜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어디서 어떻게 체력 안배를 할 수 있을지 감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타시고 그 다음에 영구종주 진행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대망의 육구종주입니다. 덕유산 종주에서 가장 길고 가장 힘든 종주예요. 아마 최고봉이죠. 이제 끝판왕. 모든 앞전에 있던 코스들을 다 한데 뭉치고도 한 10km 정도를 더 가야 되는 코스예요.
저희도 육구종주를 하긴 했었는데 저희는 당일로는 절대 못하고, 제가 안 돼요.
맞아요. <laughs> 저도 안 됩니다.
<laughs> 당일로는 못하고 저희는 1박 2일로 진행을 했었었죠. 먼저 시작은 60령에서 진행합니다.
맞아요.
60령에서 할미봉을 먼저 가야 돼요.
할미봉까지는 무난하게 오르막이었던 것 같아요.
중간에 이제 암산들이 좀 있긴 했었는데 뭐 그렇게 힘들진 않았습니다.
맞아요. 저는 그 할미봉 정상이 <laughs> 빨간 글씨가 특히 인상적이에요.
맞아요.
<laughs> 절대 잊어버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할미봉에서 서봉까지가 이제 한 약 5km 정도가 되는데 고도로는 한 600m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체력 소모가 좀 큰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남덕유 구간이다 보니까 암봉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암석들도 굉장히 많고 해서 조금 험한 편입니다.
험하죠.
그래서 여기서 체력 안배가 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서봉에서 남덕유산으로 또 넘어갈 때도 한번 쭉 내려갔다가 올라가잖아요.
네.
근데 여기도 경사가 좀 심합니다.
네.
짧은데 굉장히 좀 험한 구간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남덕유산까지 올라가면 사실 육구종주의 거의 반 이상이 끝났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앞으로 가야 될 거리도 굉장히 많이 남았다. 이게 좀 정신적으로 좀 힘들죠.
맞아요, 맞아요. 초반에 너무 치고 올라가니까 깜짝 놀랍니다.
<laughs> 맞아요.
저는 서봉 올라갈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 어마무시했던 계단들. 근데 또 힘들긴 힘든데 서봉에 올라가면 또 view가 기가 막히죠.
맞아요. 서봉에 올라가도 탁 트인 조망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덕유에 올라가도 탁 트인 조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여기는 계속 탁 트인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남덕유산에서 삿갓재로 넘어갈 때 삿갓봉이 있는데 영구종주가 목표다 보니까 삿갓봉을 굳이 안 가도 되긴 해요.
<laughs>
한 0.2km 정도 되는 데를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체력적으로 부담이 된다면 저는 사실 거긴 좀 통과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한 번쯤은 가볼 만하긴 한데 영구종주를 하시면서 가시는 거는 조금 비추.
네. 아, 그죠.
<laughs> 영구종주 할 때는 그 100m의 그 고도도 아껴야 됩니다.
그죠. 맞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는 이제 무룡산까지만 또 올라가시면 뭐 사실 끝났습니다. 이제 육산으로 바뀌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육구종주는 특이한 게 향적봉에 도착했을 때 구천동으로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칠봉을 가야 돼요.
아니죠.
그러니까 설천봉으로 내려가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스키장으로 빠지는 곳이 있는데 겨울철에 스키장이 개방하면 못 가고요.
네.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산방 기간에도 못 갑니다.
맞아요.
그래서 1년에 갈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돼요.
5개월 정도라고 들었어요.
그쵸. 전통 육구종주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기간들을 잘 산정하셔가지고 출발을 하셔야 될 거예요.
맞습니다.
너무 더운 날은 또 힘들잖아요.
네.
이제 산방 기간이 끝난 바로 다음에 가시거나 아니면 가을철에 가시는 것, 그렇게 두 날짜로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칠봉에서 이제 좀 내려가는 걸 한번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칠봉에서의 그 하산길은 제 등산 뭐 이렇게 길진 않지만 <laughs> 제가 지금까지 다녀본 등산 코스 중에 단연코 가장 힘들었다.
<laughs> 맞아.
<laughs> 가장 스트레스가 많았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거의 1km 내려갔는데 저는 한 10km 하산길인 줄 알았어요.
맞아요. 제가 1km 내려가는데 한 1시간 반?
진짜 그 정도 걸렸습니다.
네, 그 정도 걸렸죠.
네, 토지가 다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래서 뭐 접지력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체력적으로도 거의 끝 무렵이기 때문에 다치기가 쉬워요.
맞아.
안전장비 잘 착용하시고 내려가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내려가시면 영구정주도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녀온 덕유산에 대한 정보를 다 정리해봤습니다. 코스가 굉장히 다양해요. 사실 뭐 가보신 분들은 어떻게 연결하나에 따라서 그 코스들이 달라질 수 있는데,
저희가 직접 경험했던 코스를 기준으로 5가지 정도 꼽아봤고요.
이 코스들을 가지고 산행 계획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덕유산 산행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영상에서 뭐 안 나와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산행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